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격려의 말씀보다는 제가 월남전에서 겪었던 한토막 얘기를 잠깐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해병대 예비역 여관장교 출신으로서 제가 중위로 해병 청룡부대 소총 소대장으로 제가 파월돼서 월남전을 다녀왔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저희 그 친형님이 육군 사병으로 해서 <clears throat> 월남을 다녀왔다가 약 10년 동안 그 고입대를 하다가 2000년도에 돌아가셨습니다. 두 가지 암을 앓고 있다 돌아가시고, 또 군에서 가장 저와 그 친하게 지내던 동기생이 월남을 출발할 때 같은 배에 타고 같은 제도로 갔던 저희 동기가 <clears throat> 월남에 도착한 지 28일 만에 첫 작전에서 적의 총을 맞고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귀국해서 국무회의에 가게 되면은 그 노어머니와 그 형제들이 저만 <clears throat> 보면은 자기 아들 생각이 나서 자기 형님 생각이 나서 저 손을 붙잡고 울던 모습이 <clears throat> 지금도 생생합니다. 여러분, 저는 해병대 장교로서 월남 전선에서 똑똑히 두 눈으로 월남이 패망하는 과정을 보았습니다. 몸으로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머리로 깨달았습니다. 무엇을요? 월남군은 적에게 완전히 패하고 말았습니다. 또 월남 국민들은 적의 사상전에 완전히 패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어젯밤에는 비가 그렇게 주룩주룩 내리더니 제가 남양주에서 출발할 때는 보슬비가 내립니다. 여러분, 이슬비에 옷이 젖습니까? 안 젖습니까? 옷이 젖습니다. 여러분, 이 사장전이라고 하는 것은 전설 없는 전장터입니다. 먼저 올라오신 어르신들께서 충분히 말씀드리기 때문에 제가 생각을 드리겠습니다만, 바로 제가 그 월남전에서 느낀 것은 월남 군인이 우리 한국과 같은 그런 그 정신으로 무장된 군인이 일개 사단만 존재하더라도 저렇게 쉽사리 무너지지 않을 텐데 하는 안타까움을 저희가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전투부대, 우리 청룡부대가 제일 먼저 철수하고 보니까 무관군은 커녕 물밀듯이 적에게 다 짓밟히고 말았습니다. 그런 결과 월남 국민들은 너무나 전쟁에 지친 나머지 Yankee go home, Die go home 하더니 결국은 적에게 완전히 점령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지금 우리 사회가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계시는 바와 같이 종북, 친북 세력이 사회 곳곳마다 침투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우리의 휴전선은 우리의 정규군이 지키고 있습니다만 바로 적이 노리는 것은 바로 제2전선, 바로 우리 국민들 속에 사상전을 침투시켜서 유사시에 바로 적에 동조할 수 있는 세력을 규합하는 것이 바로 적의 전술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수많은 젊은이들이, 지식인들이, 심지어 우리 보안보단체, 파월단체 종사원자들까지도 여기에 동조하고 있는 세력들이 많다는 걸 볼 때 정말로 안타깝게 그졌습니다. 제가 작년에 만났던 우리가 육군의 장교 출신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모 단체 간부진들 하는 얘기가, 선배님, 우리도 이제는 김정일 장군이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더랍니다. 아니, 세상에 이 나라 안보에 가장 선봉 역할을 해야 할 그런 예비역 단체들까지도 적이 지금 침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만약에 적이 또 오픈해서 제가 침략을 해서 남침을 하러 가면은 우리의 지금 이웃과 우리 단체, 우리 사회는 적의 통제하고 있는 세력들이 들고 일어나면 여러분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어디로 피난 가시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정신 차리십시다. 안보를 굳건히 하십시다. 여러분. 이미 어르신들께서 종북 친북 세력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생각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단결하시고 뭉쳐서 이러한 적의 악랄한 사상전에 대항해서 우리가 같이 싸우셔서 선진 조국 통일을 우리가 앞당길 때 앞장섭시다, 여러분. 그리고 전국 시민단체 총연합에서는 이러한 그 행사들을 가지심으로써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는 우리 많은 국민들에게 알리는 그런 그 역할을 해서 정말 국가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는 그런 전국 시민연합단체가 되시기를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